안녕하세요. 이 판도 혹시 빡겜 모드 on인가요?
아이, 보여줘야죠. 밖에 못, 아, 밖에 가야죠.
<laughs> 미치겠네.
밖에 해야지. 아, 근데 약간 나 심심이 약해가지고 너가 캐리 해줘야 돼.
일단 풀법 때리면서 올라갈게.
이거
감사합니다.
얘 먹은.
카사딘이어가지고 초반에 틀어주면 좋긴 해.
나 본캐 천삼백 점이니까 블루 내가 먹을게.
오케이.
사실 적중률 거의 백 퍼센트거든?
음, 오케이. 아래 삼캠에 갱 한번 볼게 그러면.
확인.
라인 좀 빨리 밀지 마봐.
와드 없긴 해.
천천히 밀어봐.
라인, 근데 이거, 어, 확인, 확인.
어, 천천히 밀어봐. 어, 라인 박았네? 오케이.
어, 망했어. 아니면 너 들어가면은, 카정 가면 나 무조건, 무조건이야.
음, 오케이. 아, 오케이. 믿음직하네.
어. 라인 다시 리셋됐거든, 이거? 바뀌면.
음, 오케이, 오케이.
어.
좋다. 저번에 뭐 벽 느낄 때까지 안 찾는다고 하던데 느꼈나 혹시?
벽은, 어, 바로 느꼈지. 어. 오늘 술랭 하다가 사연패 가지고 벽 느끼는 중.
아, 소식 들어보니까 가자마자 벽 느꼈다고 찾던데. 그거 맞아?
<laughs>
<laughs>
진짜 너무 힘들어, 나.
음, 오케이. 내가, 응?
근데 너는 멸망지 왜 안 나가? 너는 왜 멸망지 안 나가?
나 다섯 시간 부족해. 봐.
미드 라인 딱 좋은 지금, 경옥이.
오케이.
라인 보이지? 와드 없어.
근데 나, 나 top 갈게, 근데.
확인하기. 탑 가는 좀.
top갱 가기 훨씬 좋아.
아.
어, 이거, 일로 와.
이렇게 생각했어.
딱대. 잡았죠, 이거?
이야, 찾았다.
<clears throat>
인생 듀오. 왜 이렇게 잘하냐?
아니, 미드가 라인 푸시 너무 편하게 해주니까 게임이 편하네.
바이게 바로 가줄게. 어, 바로 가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야야, 너다. 나이스. 좋았다.
찾았지, 인생 듀오.
음, 도일이 형한테 소식 많이 들었거든.
누, 누구한테?
백크. 가자, 고고고고고고고고.
아, 도일이 형님.
야, 노플, 노플, 노플. 이 맞출 수 있지? 맞출 수 있지?
아, 맞췄어.
본다, 느낌?
어, 맞췄어.
오케이. Q 맞췄어. 더블 Q다, 이거. 저거 잡아봐, 일단. 천천히, 천천히 빠지면서, 빠지면서.
아, 찾았어, 찾았어.
우리 스카너 노플이야. 천천히 해봐, 천천히. 잡았어, 일단. 야, 이쿨 돌아. 삼 초. 까비. 나이스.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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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뭐야, 가짜야?
아, 자, 노플, 노플, 노플.
오케이. 가봐, 가봐. 계속 가봐, 계속 가봐, 계속 가봐.
아, 노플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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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인데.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잡을게, 이거 잡을게, 이거 잡을게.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쭉가, 쭉가. 얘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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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빨리, 빨리, 간다, 간다, 간다.
오케이, 오케이. 방어 줬어.
어.
나이스.
지금.
야, 좋았다.
야, 나 듀오, 야, 너, 너 왜 이제 나타났어? 타체야.
뭔 개소리야. 저번에 갔는데 네가 버렸잖아. 합격.
<laughs>
나 욕먹을게. 나 천천히 가는 중이야. 나이스. 이 마나 있긴 하다, 쟤. 아, 잡았다.
이야, 시원하고.
나 욕먹을게. 없어.
그러니까, 뭔데?
음. 어, 미드 킬각인데?
야, 미래, 뭐야?
미드 킬각인데, 이거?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진짜.
아, 근데 스카너 형 이거 게임 너무 잘하는데 그냥?
그러니까.
스카너 형이 게임을 할 줄 알아 이거.
<laughs> 아니, 그래서 카사딘 너무 안 좋아, 챔피언.
미치겠네. 그건 맞아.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정글러들은 목소리가 좋냐? 뭔가 달달하네?
너도 목소리 좋네.
댕동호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어, 좋은 편이긴 하지.
음, 미드 커버 이미 스카너 형 내려와 있어. 미쳤어요.
굿바이. 야,
야, 너 그거 그라가스 잡으러 갈래 이거?
어, 한다, 한다, 한다. 쪼여볼게.
오케이. 글가 형 근데 미드 간다 이거.
어, 잠깐만, 잠깐만, 좀. 야, 스카너 뭐야? 와, 야, 스카너 신인데, 저 사람?
야, 뭐야.
사채야.
근데 너 씨에스가 왜 나보다 낮아?
<laughs> 아니, 그러게, 뭐야.
너 뭐 나갔다 왔어?
아, 근데 르블랑이 어쩔 수가 없어. 아까 그랬잖아.
아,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건 맞지.
근데 스카너가 있긴 터뜨렸다, 그냥.
bottom 근데 왜 졌어? 아, 근데 듀오 첫판 이긴 거 좀 오랜만인데?
야, 근데 스카너 든든하고요. 이야, 콤보 보소?
근데 이거 왜 궁을 안 써줘 앞에서?
까비. 콤보야, 방금 방어하고 눈이 안, 눈 안 보였다.
이해가 안 되는데? 풀궁인데 궁을 왜 안 써줘?
간다, 간다. 다른 중. 모다차, 모다차! 야, 뭐야!
잡았다. <clears throat> 야, 저 그라가스 노플이야. 노플 노플. 제이스도 노플. 천천히 해봐. 나 가는 중 가는 중. 너 mana 없는데? 괜찮니? 죽었어? 아!
어.
아, 연속kill 차단 좀 에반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 잡으면. 노플이야, 노플이야.
뭐야, 그라가스 사라졌는데?
큐. 이야, 노루케.
아.
야, 에이피 원, 에이피 원 해가지고.
너, 너 A, 에이피 잘해?
어, 에이피 원 자리.
내가 또 <laughs> 정글 에이디 장인이야. 죽여놓을게 내가.
우리 시너지 너무 잘 봤는데? 뭐야 돼?
르블랑 리신으로 가자 우리.
르블랑 리신?
어, 이게 좀 사기인 것 같아.
확인. 그러니까.
인정? 요즘 메타 아니냐 딱?
그러니까, 아치정 먹겠다.
아체미는 너 아니야?
아침에 나고 아치정 너 먹겠다.
아, 그래?
어.
아니 그니까 아체미가 몇 명이야 도대체? 아니 나만 보면 다 아체미래.
이야, 유미야.
상... 나 이거 야, 삼나라 룰루공주 룰루 뺏었는데 우리가?
야, 상대 미드 이거 피 보이지?
음, 야, 저, 야 너무 잘 때렸는데?
이거 이러면은 너 그냥 카정 가도 돼. 막 상대 지금 레드 쪽에 있다.
음, 봤어.
팔레브 있었는데? 어. 블루 들어가든가.
오케이. 내 것 좀 먹고.
아, 씨에스 다 멈췄다. 까비.
아!
괜찮아, 괜찮아. 씨에스는 생각해.
씨에스가 근데 일곱 개 맞는 거야? 상대 사일러스인데? 아, 오케이. 믿을게 믿을게.
그러니까 내 이게 내 이게 사기 좀 꺾지 말아줘.
아, 신내. 음, 야, 나 보였다 근데.
뭐 어디 어디 어, 뭐야 이거.
이거 애쉬 매달 나왔어.
솔킬이요.
오? 뭐야?
노플, 노플, 노플.
야, 너 진짜 잘하는구나. 너 르블랑 진짜 좀 비슷한데? 나쁘지 않네.
성에 불 쪽 와드 깔아줄까?
음, 야, 와드까지 해주면 너무 좋지.
아, 다섯 개 감사합니다.
왜 지금, 지금 왔어?
왜 이제 나타났어? 일 번, 일 번 여기 있다.
난 나타난 지 좀 됐는데? 너가 통수 쳤잖아. 오케이, 미드, 야, 미드 갈게, 미드 갈게, 미드 갈게, 미드 갈게.
야, 아, 이 없어, 이 없어. 아무것도 없어.
오케이. 얘 풀은?
풀 없어, 풀 없어, 풀 없어.
풀 없어? 강타? 풀 아낄게, 나는. 나이스. 야, 라인 밀자, 이거.
라인, 라인 너 혼자 밀던가.
야, 같이 밀어, 같이 밀어. 니 이거 경험치 안 먹으면 너 나가야 돼, 게임.
아,
상대 블루 먹었다, 이거. 상대 아래, 아랫빨개다.
야, 쇼메이커 한번 해줄래?
<laughs> 그래? 야, 쇼메이커.
왜 불러?
<laughs> 진짜 해버리네. 미치겠네, 그냥.
나이스, 모다차 미쳤고요, 그냥.
오케이. 야, <laughs> 귀엽네.
느낌 있다니까. 저기 가야지. 같이 가자.
음, 그래. 아, 근데 저거 당해주면 나는 마음 너무 아픈데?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이번엔 나이스, 나이스.
안 당하지? 말도 안 되지. 아!
어, 뭐야, 이걸 당한다고? 맞아, 이게. 망치네.
야, 미드, 미드나 잡자, 이거.
어.
쟤 핑 안 썼어.
라인도, 라인도 좋아져.
음. 이거 앞라인 먹을 때 가자.
어, 어, 간다.
고? 아!
아, 쏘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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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위쪽에 약간 칼부리 있거든, 이거?
<clears throat> 음.
살짝 부른가? 방해할 수 있는데.
아, 야, 좋, 좋지. 갈게. 올 것 같아, 내 생각에도.
야, 알리 여기, 알리 여기.
야, 알리가, 알리가 top인데, 근데?
알리 왜 저기 있냐?
이거 이블린이랑 같이 오나 보다. 맞지? 이블린 여기 있었다?
아, 이번 여기.
어, 여기 있었다.
아, 다시 빨리.
파밍 할게. 파밍해도 어차피 우리 룰루 유미야. 그냥 개사기야. 나 그브 죽, 죽지 못해, 그냥, 게임.
도망가면 질 수가 없네.
그래서 대포라서 오래가지 못하겠다.
플러스 이기야.
이거 아랫빨개 쌈 보자, 이거.
오케이. 핑아.
오케이. 이거 아랫빨개 바로 나올 생각인 것 같은데, 상대? 난 아래로 갈게.
어. 이블린 육 찍으려나?
이거 근데 쭉 내려와도 되긴 해. bottom 킬각도 나와. 갱각.
나, 이블, 나 라인 푸시하고 가, 가볼게. 라인 푸시 딱 해야 되거든. 라인 너무 안 좋아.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육 렙 되기 전에 용 하나 챙기자.
오케이.
bottom 갱 보면서 용 하나 챙길게, 나는.
나 붙어줄게. 집 안 가도 돼.
음.
좋은데 일어나? 야, 너무 좋은데?
좋은데?
살짝. 나 마무리 가능하긴 하. 크게, 어, 이블린?
잡았어, 일단.
나 간다, 간다.
음.
나 간다, 이블린. 간다.
이번엔 잡아도 될 것 같아.
크게 봐, 크게 봐, 크게 봐. 어, 나, 나 잡을 수 있어.
<clears throat>
뭐야? 와우, 씨.
야, 얘네 배달 야무지다. 노플, 노플. 잡아라, 그거.
어, 잡았어.
나이스. 이블린도 노플인 것 같은데? 보니까?
천천히 해봐.
얘 육 렙 되기 전에 잡자. 육 렙 됐다. 야, 이러면 죽겠는데? 조심해봐. 나이스. 오, 야, 진짜 너 르블랑 잘한다.
이번엔 페이커로 해줘.
야, 페이커.
왜 불러? 가자. 연습하자. 미드 커버하던가 한번. 라인 큰데.
아, 오케이, 오케이.
얘 뭐야, 얘 선 넘었다, 야. 너 풀 빠져.
풀 이제 돌긴 해.
너 풀 써야 돼. 풀 써라, 빨리. 풀 안 쓰냐? 안 쓰면 너 죽는데, 그냥.
뭐야? 어야, 왜 이렇게 세냐 그거?
그거 좋지. 얘 헤르메스잖아. 나 레드 먹고 용 챙길게.
어떻게 생각해?
이거 근데 상대 bottom 올라와서 블루까지 내박고 시야 나오는 애를 잡자, 차라리.
아니, 이번에 위래요.
어, 이거 알리 노플이거든? bottom 쪼이자. 둘 다 노플이야, bottom.
아니, 어 뭐야?
둘 다 노플. 여기 핑와, 여기 핑와.
다 잡는데?
피했어? 어, 뭐야, 이게 맞네?
오,
애쉬 저거 스킨 사기라니까?
뭔데?
더블 걸었어.
그런가?
이거 봐도 될 것 같아.
아, 다 잡.
다 잡자, 이거.
야, 시원하네.
아, 나이스. 너무 좋은데?
그럼 한번 붙어볼까?
전령 쪽 한번 내가 체크해줄래?
체크 근데 라인 좋아가지고 치고 있다. 이거 피오라 무빙 보면.
오케이.
전령 안 먹고 저거 죽은 게, 어, 저거 더 이득인데.
얘네 전령 못 칠 거야, 근데. 이거 우리 블루 이블린 들어올 거거든?
어, 봐줄게.
우리 블루 막자.
먹었다, 이미.
먹었네? 야, 여기 있다. 잡자, 이거.
그래. 어, 궁 없긴 해.
얘 노공 아니야? 노플인가?
야, 바텀 쭉 오면 될 듯.
피가 깔았네? 야, 근데 이거 너무 끌리겠다.
야, 이제 왜 안 와?
야, 너 미드 가라. 너무 끌려, 이거. <laughs> 그냥 무시해도 돼.
사기침.
음. 차라리 이번에 내가 미드 갱을 볼게. 근데 이거 알리스타도 오긴 해? 생각해. 잡았다.
헌팅. 와, 나이스.
어.
헌팅 이번엔 바텀.
오케이. 야, 이블린, 이블린 템 개쓰레기라.
스킬 써가지고 나. 응.
너 안 죽겠는데, 이블린 와도? 전령 칠게. 너랑 나랑 멸망전 미드 정글 나갔으면 야무졌겠다, 야.
이거 끝났지? 이거 그냥 게임 끝났어, 이거.
음.
우리 막말로 타, 탑 원딜 바텀 브론즈여도 그냥 다 이겨, 인정?
그냥 미드 정글 캐니언 쇼메이커 아니면 카사 나이트야.
우리가 약간 아마추어계 약간 쇼메이커 캐니언 느낌인데?
그니까 죽여놨는데 진짜.
이거 다시 한번 했으면 와, 너무 아쉽네. 그냥 아, 이거 보여주네.
좋다, 야. 너 이빠이게 먹을게. 이거 이블린 오면 싸운다?
네, 네, 이래 쳐놔가지고 안 주고 있대.
너 싸이 노플이잖아.
돈 많지 않아?
미드 쪽 그냥 전령 깔고 다이브 할래? 뒤로 깔게 전령.
아니면 이거 그냥 사실 걸 수 있는데 밑으로 쭉 오른가 어때? 아는 듯 안다.
아니야. 야, 전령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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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령하자.
너 안다 이거. 어, 일본에 있다 생각해.
<clears throat> 어, 전령하자. 이블린 밑에야, 알리랑.
일본에 있다. 빼야 돼. 싸우지 말자.
음.
우리 아, 빼야 돼. 바로 빼. 바로 빼. 쭉 빼. 쭉 빼.
한 칸, 한 칸 깨자.
쭉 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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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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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깨자, 깨자, 깨자.
아,
<clears throat> 한번 빨 수 있어, 일단. 야, 이거는 쌍풀 썼는데? 얘네?
어,
얘네 쌍풀 빠졌어?
오케이. 들어온나?
그냥 풀 피할 걸 그랬나? 쌍풀 빠졌네?
안 내려.
야, 여기 이블린.
아닌가?
이블린 노공이야. 풀도 없어. 아, 이블린 궁 있겠다, 야. 오케이.
좀, 좀 아쉽다 이건.
음, 이블린 킬 좀 먹네. 나랑 근데 레벨 차이 많이 나긴 해.
이번에 이거 들어온다 레드.
나도 붙을게. 가자. 이거 그냥 bottom 쪽 쪼이자. 아예. 나 많이 쎄.
롤로 어, 다이브 싸움 볼래 그냥?
음, 보자, 보자.
알리스 이번에 공 있나?
나 이쪽으로 갈게. 이블린 궁 있을 것 같긴 한데? 아마도?
잡았어, 이블린은.
다 잡아, 그냥 다 잡아.
오케이. 다 잡자.
나 이거 사슬 오 초. 다이브 치던가.
오케이. 얘 노플, 노플, 노플.
사슬 삼 초. 아니, 아, 좀 애매하다.
오케이, 애매하다. 하지 말자. 욕 먹을게, 그냥 이거. 근데 장난 아니라 만약에 너가 나랑 그때 같이 그냥 바로 했잖아?
어. 어. 챌린저 왔어?
그럼 나 멸망전도 너랑 나갔을 거야. 다섯 시간 채워가지고.
야, 나 내 인생 지금 최대의 실수를 해버렸네.
그니까 너 지금 아주 큰 실수한 거야.
야, 야, 너 말 걸었어.
<laughs> 죽으면 안 돼. 일로 가면 사이 나온다?
사이언트 준 게 이등인데. 나이스. 이러면.
알리킬 까비. 근데 칠백 원이라 나쁘지 않아. 사일은 잘 커도. 아, 블루이 뺏기겠다.
탑 죽었으면 안 돼.
이거 내가 먹을게.
뺏기는 거 맞아?
어, 아이, 아이, 피오라 무조건 뺏겨 이거 진짜. 나 옵니다?
어어어.
얘 마나 없는데? 너 백업 없잖아.
와, 룰루. 나이스.
잡았어.
핑아야. 너한테 간다, 너한테 간다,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쭉 돌아서 bottom 쪽 일자로 붙을게.
나 볼, 나나 너 볼 듯?
야, 여기 있었다, 여기 있었다, 여기 있었다, 여기 있었다. 여기 애쉬 있었어.
어, 미드, 미드.
아, 뭐야.
와, 이거 미드 가버려.
아, 저거 당하면 안 되는데? 죽었다. 야. 근데 밑에 쫄만 하지 않을까, 이거?
이번엔 콩,
쫄만 할 것 같은데? 갈래?
가자, 가자.
해보자, 해보자. 가자. 나 유미 달려있어. 유미 너한테 줄게. 유미 너한테 줄게. 가라.
나이스.
유미 나한테 다시 올 수 있나, 이거? 유미 나한테 오죠?
어, 에블린.
이블린 궁 있다. 오케이, 나이스.
여기 있다, 여기.
야, 잘 씹었다, 너무. 나이스.
어, 이씨. 아니야, 쌍고판데 그걸 왜 네가 먹냐고.
아, 아, 맞아.
아니, 뭐해.
아, 손 꼬였어. 미안. 궁 누르려 한 게 아닌데.
야, 먹자.
아, 소-, 어?
네, 어, 쏘리. 마무리 좀.
야, 너 아무것도 못 맞추면 어떡해.
어. 심심이 약이어서 너가 이거 뺏어 먹어. 심심이 약이잖아. 아, 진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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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홍성홍님 별풍선 한
괜찮아.
먹지 말라니까.
개 감사합니다.
한 개 감사해요.
어, 이거 빼야 된다.
계속 뺏어 먹어주세요. 백크 힘들어하는 모습이 보기 좋습니다.
아니, 만화 있었으면 지금 다 잡았다. 인정? 만화가 없어, 지금.
나 신내줘.
주변 뭐라고?
듀오는 신내도 하나로 가는 거야.
왜?
용쪽 내려와라, 이제.
나 이제 블루 줘야 돼. 만화 너무 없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까는 근데 피오라가 무조건 먹는 거였잖아, 맞지?
아까는 인정인데 지금 주, 주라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줄게, 이제 줄게. 진짜 줄게. 어, 그게 없어.
오케이.
너 치감이 없잖아.
지금.
저만 있긴 하네. 야, 그거 이블린 같이 있다. 야.
아, 안 돼, 안 돼.
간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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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중. 싸우자, 이거.
싸움 살짝 그런데.
싸움으로 보자. 얘네 뭐해?
야, 가자, 가자, 가자.
어, 신데.
가자마는데, 이거?
배신인데도 이렇게 되네. 집 가야 되겠네.
갈게.
천천히 해봐.
음, 이거 어차피 유미, 이거 룰로 꼽잖아.
야. 한 명이 서비스 저 어떡하냐.
<laughs> 사일러스 버려지는데?
이블린 노, 이블린 노.
얘도 버린다.
와우, 좋았다. 이러면 다 잡을게. 풀자.
어, 그, 플로 피하네.
확실한 거 봐.
야, 바로 가자, 이거.
바로, 바로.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나왔는데.
유미야, 나한테 붙어봐.
아, 내가 이거 조합이. <laughs> 야, 유미를 누르는데 질 수가 있나, 후반에?
<laughs> 아, 근데 유미 나한테 넘겨. 유미 오바.
<laughs> 아, 진짜 뭐야?
야! 아니, 유미 새끼 뭐해?
야, 좋은데? 간다.
나 갈게, 이거.
보나?
그냥 넘어간다.
네. 저 가자. 맞아, 이게.
잡았어.
좋았어, 감사합니다.
어, 이거 하루 만에 이백 점 찍겠는데?
<laughs> 근데 너랑 했으면 이미 챌린지 갔겠다, 인정?
근데 그건 맞아. 근데 너가 그때는 벽을 안 느, 벽을 안 느꼈다며.
느낌 있네. 어, 수영하면서 또 안 느꼈지.
음, <laughs> 그래?
요즘은 느끼고 있는 다시.
오케이. 열심히 해보자고.
근데 그때는 부캐여가지고.
아, 그래? 일단 나는 풀캠 돌린다. 상대 정글 레드 시작한 것 같아.
아마 우리 들어갔으면 좋았지 않나?
음, 지금 들어가려고.
레드 시작인데 레드를 왜 들어가? 아, 우리 레드 시작이라고?
아니, bottom 쪽 이거 백업 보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얘 레드 지금 먹고 있다, 야. 백업 볼 수 있어, 이거? 이거 돌았는데 어디로? 나 레드 먹게, 상대 거. 백업 좀 바로 봐줘.
아.
얘 지금 골렘 먹고 있거든?
근데 미드 모르긴 해.
야, 근데 이거 올라, 올라오는데, 유미? 유미가 올라온다, 야. 나 카이나 먹고 빠질게, 이거.
이 쌍바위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러면?
쌍발게 되는데 상대 유미가 올라오긴 해.
어.
유미 없다. 어디 갔냐?
쌍바위 나 아래쪽 말고 위쪽 살짝 봐줄게, 시야.
어. 아, 윗발개네.
아, 아, 여기 있다, 있다.
오케이, 오케이. 너 와드 있어?
바로 여기 있었어.
아, 오케이.
얘 렌즈야, 얘 와드 없어.
윗발개는 주자. 음.
어, 살짝 볼래?
어, 괜찮다, 야. 가자.
에코 여기 인기 없어.
음, 얘 가도 돼.
간다, 간다.
먼저 가.
어.
잡은 거 같은데?
에코까지 보낸다.
에코까지 잡을래, 이거? 기막하고 오냈나?
아, 죽겠네. 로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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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플. 가자.
음, 점화 박았어.
아, 잠깐만.
나도 점화야.
어.
너 불러, 너 먹어라, 너 먹어라. 스킬 있어?
아, 너 와봐, 나 죽는다. 뭐, 어, 씨, 깜짝이야, 씨.
블루니까 너 줄라 했지. 솔직히 인정하지. 아까 안 줬으니까.
어.
근데 너가 좀 잘한다, 야. 너 진짜 아챔인데? 느낌 있는데?
나 지금 알아보는 사람이 들을 찾았네. 와, 나 진짜.
아, 근데 너가 좀,
그것도 랭킹 지금 상위권에 챌린저.
아, 근데 너가 좀 잘하긴 해. 뭐지?
어, 난 잘한다니까. 미드 안 보입니다.
나 집 갈게.
어, 미드 안 보입니다.
음. top라인 못 풀어줘, 이거. 탈론이라.
아이고.
아, 이렇게 연승한 거 좀 오랜만인데? 듀오랑?
얘 풀 안 썼지, 탈론은?
어, 안 썼어.
아니, 바텀 각이나 일 듯? 난 괜찮아.
음, bottom 뛰고 있어. top이다.
요.
상대 top, 상대 top. 용 칠게 이거.
아.
아니다, 이거 bottom 내려온다 탈론. 백업 빠져야겠다.
탈론 근데 이거
탈론 bottom 내려와.
살았네.
bottom 쪽 내려온 거 같은데 탈론?
탈론, 아, 안 갔을 것 같은데? 오, 오, 오여가지고. 가면 탈론이 망이 끝나. 나, 나 붙어볼게, 살짝.
어, 와봐.
탈론 있는 것 같거든.
얘 막자.
간다. 간다, 간다.
음.
탈론도, 뭐야, 나 이거 이어서 갈게. 탈론 찍었다.
탈론 미드네? 오케이.
어. 유미까지 잡을게.
음. 음, 잡아봐. 노플 노플. 탈진 나한테 빠졌어. 유미 잡았어. 나이스. 야, 백업 너무 좋았다 백크야.
그래.
얘 타워 어차피 빨리 안 까져서 괜찮은 것 같은데?
와, 근데 이게, 그러니까, 에이디를 진짜 완전 잘하는 정글러로 하니까 이게 게임이 너무 쉬워. 내 그 원하는 플레이를 얘가 딱, 딱 해주니까 이게 딱 맞아 떨어져, 그게.
오. <laughs> 불러줄게 불러줄게.
블루 가는? 하나 좀 딸려가지고.
bottom 물리나? 안 물렸다. 먹어.
네. 나 죽은 듯? 나 신발에서 안 죽.
우리 카이날에 에코 있을 수 있어.
아니, 공 없어, 공 없어.
오케이.
풀 쓰고 온다. 짜스, 짜스.
오케이. 상대 카이날에 들어가 봐야겠다. Bottom dive? Bottom dive 해야겠다 이거.
나 신발이어서 빠르거든? 빠르 보인다.
음, bottom dive 바로 갈게. 얘 노플이야? 쟤네?
찐노플이야. 어, 찐노플, 다운플이야.
음. 아, 잡겠는데? 나이스. 알아서 잡았다 이거.
지금, 지금 좀, 어?
어, 뭐야, 안 맞았네?
안 돼. 알겠어요. 이러면, 원 플러스 원 아닌가?
다행이다. 잡았어 일단 저거.
지, 공 없긴 해.
잡았어. 어.
없긴? 풀도 없다.
잡았어. 나이스. 어, 다행이다.
아, 이거, 나 이제 치는데?
나 용 칠게. 이제 치는데? 야, 이거 막자. 미드 갱 한번 보면서 막자.
칼리 걸린 거.
음.
어, 이노플이거든? 터치 맞췄거든? 맞췄어.
오케이.
여기. 볼, 볼래?
어, 갈게 갈게.
전령 치고 있다, 전령 치고 있다.
음. 전령을 차라리 봐도 돼.
아, 나 일단, 여기, 여기.
전령 쪽 보자. 전령 쪽 그냥 무시하고. 탈론 궁 빠져서 어차피 할 수 있는 거 없어 얘네. 먹지 말자 이거. 너무 턴 오래 쓸 것 같은데? 탈려 온다. 먹자. 야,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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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아비 못 맞췄어? 얘 궁 있다? 얘 궁 있어. 걔 궁 있어. 더블유 쓸 때 궁 쓸 듯? 어, 나이스. 잘했다.
바텀이 근데 이러면 좀 손해보긴 하는데. 제이스 바텀 보내면 템 밀어야겠다.
이거 용은 이거 아니 전령은 못 챙기겠다. 안 챙길게. 시간을 너무 쓸 것 같아.
야, 이거 top에 탈론 온다.
탈론 나한테 온다.
어. 선 넘었는데?
공 아끼네. 아니, 그, 풀 아끼네.
공 돌았어, 일단. 야, 이쪽, 이쪽, 이쪽. 야, 먹어라, 니. 나이스. 니 한번 피해야 돼.
제발! 그래.
<laughs>
아니, 이거, 아니, 그, 저 한 마리 때문에. 와, 한 마리. 참. 어, 근데 팀원도 좋고 그냥 다 살아났는데.
나이스. 오늘 좀 괜찮네.
우리가 너무 잘 파는 것 같아. 어.
야, 근데 우리가 게임 끝내긴 했어, 이거 근데. 아, 너 top이네?
공 없는데.
아, 어쩔 수 없다. 이거 블루 내가 먹을게.
아, 남겨놔라. 아껴놔.
아, 근데, 아, 이거 쩔수야.
아, 나 바로 간다, 바로 갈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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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 아, 쿨, 아, 쿨, 아, 근데, 아, cool time, cool time 돌려야 돼.
지금 먹고 갈게. 아, 제발. 나, 나 말 없다니까.
쩔수야. 다음 게 원래 경험치도 더 비싸고 돈도 많이 줘. 다음 게 더 맛있어, 원래.
야, 이거 블루 여기 있는데.
어, 야, 그거 먹어라, 네.
아, 이거 먹어야지.
어, 그거만 먹어.
아니, top 보다가 이거 블루 못 먹었다. 좀 아쉬운데.
아니, 블루를 먹,
아니, top 보다가 리셋됐다. 와, 나 진짜, 씨.
아, 근데, 너 씨에스 좀 잘 먹네?
<laughs> 아, 내가 이런 거 했는데 어쩔 수가 없어.
<laughs> 아, 네. 야, 너 어떻게 세 판 내내 씨에스가 그러냐?
아니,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거 인정이잖아. bottom 계속 로밍도 하고.
아, 근데 그건 맞아. 야, 우리가 bottom 타입 해서 bottom이 캐리한 거지. 어, 우리가, 아, 우리가 캐리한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건 그냥 뭐,
딱 이해했어. 오케이.
블루 먹고 싶긴 한데, 블루, 이거 주면 안 돼. 어, 뭐야, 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상대 레드 가야 돼.
유메코여서 좀 세긴 해, 얘네. 조심해야 돼.
음, 이거 비벼지면 조금 힘들다. 얘네 좀 세.
멋있어. 우리 게임 너무 터졌다.
죽였어.
나한테 재영 치거나.
욕 먹고 있어.
어.
야, 에코도 미드다. 어, 해봐, 해도 돼. <clears throat>
이런 게, 아, 근데 이 각이 안 나와가지고. 빼면서 해봐. 탈론 위에서 왔네.
오케이.
탈론 간다, 탈론 간다. 어, 약간 에반데.
아! 아, 말 걸어가지고. 오늘 르블랑만 시키길 잘했다. 블루 일 분이다.
아, 장난 좀 마라, 진짜로.
아! 아니, 말만 해본 거야.
어, 야, 근데 이거 꼴찌인데, 너무? 맞나, 이거?
뭐야.
어.
저 형 그 랭킹 이 등 에코장인이야.
그러니까, 무서운데.
너 블루 남겨놓을 테니까 먹어라.
진지하게 하자, 이제부터.
음, 블루 남겨놓을 테니까 먹어.
당연하게. 어, 근데 너, 안, 안, 뭔가 안 쫄려, 그런 거 보면은?
뭐가?
상대 막 정글 이 등이다 이러면 안 쫄려? 나 쇼메이커 만나면 쫄아서 게임 못 하겠던데.
아이, 그런 거에 쫄진 않지.
근데 너무 약간 불안하다, 이거 게임.
어, 잠깐만, 이거 위로 가야 돼. 아래 이렐이 있는데? 야, 이거 게임 진짜 위험하다.
음.
이러면.
나하고 탈리 한 번 더 죽으면 게임 터질 듯.
음, 죽지 와봐.
사용으로 하자, 사용으로.
오케이, 오케이. 사용, 사용으로 하자. 음. 미드에 전령 깔고 이거 속도 내자. 미드 전령 쓸게, 이거.
응.
top 씨에스가 없어. 야, 나이스. 좋았다.
자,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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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보인다, 보인다, 위치 보여.
오케이. 이거는 못 따라갈 것 같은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오케이. 상대 레드 먹을게. 와드. 용 가자, 용 가자, 용 가자, 용 가자.
응.
이거 우리 바론으로도 속도 내야 될 것 같아.
아, 바론. 바론? 바론 어떤데?
바론 가자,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유미 진짜 사기챔이다.
한, 이거 봤나, 이거 봐줘야 돼. 내가 이거 다 잡을 수 있거든?
음. <clears throat> 야, 근데 몸 안 대주면 나 아무것도 못하는데? 아, 까비. 유미가 묶였네.
어.
뭐, 뭐 할 수 있나, 이거? 더 안 되지.
보인다, 보인다. 가능하긴 하. 이럴려 뒤에 있긴 해.
잡았다, 이거. 이거 나한테 뛰거든? 잡았어. 오케이.
가져, 가져. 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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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킬캠 말고 바론 가자, 바론 가자, 얘들아.
바로, 바로, 바로. 이제 그만해야 돼, 그만해.
어, 킬캠 못 이겨. 근데 괜찮아. 너 플래시 없어도 이길 수 있잖아.
어.
이제 미드 모여서 하면 되겠다. 대표야.
블루 먹고 딱 용 먹으면 될 듯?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씨에스 근데 브론즈급이긴 한데, 진짜. 나이스.
에코 없으면 끝낼만 해, 그냥.
이게 감사합니다. 나이.
야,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타워야. 잠깐만. 야, 타워 먼저, 타워 먼저, 타워 깨봐, 타워 깨봐, 타워 깨봐.
안녕하셨나, 이거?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오케이. 너무 좋았다.